마라나타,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구일 화요일 매일아침성경 아침 예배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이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어, 학개, 학개 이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학개 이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학개서가 짧아서 한 번에, 어, 굉장히 짧게 끝나죠. 학개 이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말씀. 제가 준 성경책 구약성경 천삼백십일 면입니다. 구약성경 학개 이 장 십 절부터 이십삼 절 구약성경 천삼백십일 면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이 년 아홉째 달 이십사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는 제사장에게 율법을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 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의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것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그때에는 이십 고루 곡식 더미에 이른즉 십 고루뿐이었고 포도즙 틀에 오십 고루를 길러, 기르러 이른즉 이십 고루뿐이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의 곡식을 마르게 하는 재앙과 깜부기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에 기억하라. 아홉째 달 이십사 일 곧 여호와의 성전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석류나무, 감람나무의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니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달 이십사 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다시 학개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유다 총독 스룹바벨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요 여러 왕들의 보좌를 엎을 것이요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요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리뜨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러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알디엘의 아들 내 종 스룹바벨아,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놀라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와 은총 가운데 오늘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루의 첫 시간을 주님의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생명이기에 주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온전히 오늘 하루 살아갈 힘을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시고, 또한 주님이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잘 귀 기울여서 그 말씀 따라 온전히 살아나갈 수 있도록 성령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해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또한 축복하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놀라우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예, 오늘 말씀의 제목 오늘부터 복을 주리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학개서가 이제 두 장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까지 읽으면서 이제 학개서가 마무리되어지는데요. 학개서는 어, 스룹바벨과 여호수아 이 일 차 포로귀환이라고 할 수 있죠. 칠십 년의 포로 시간을 끝내고 <clears throat> 포로귀환 했을 때 함께했던 선지자라고 어, 선지자입니다. 근데 이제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성전을 짓는데 성전을 짓다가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어요. 뭐, 어, 특별히 이제 밖에서 오는 공격들도 있었고, 그리고 솔로몬 시대 때는 그때는 나라가 강성했기 때문에 정말 좋은 재료를 가지고 잘 만들었지만 어, 거기 있는 것으로 짓다 보니 그렇게 좋은 재료로 짓지 못하는 경우도 있었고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성전을 짓다가 십육 년이나 멈추는 그런 일이 벌어졌죠. 그때 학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은 좋은 집에서 살면서 어, 하나님의 성전을 왜 짓지 않느냐라고 질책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지자 스룹바벨과 여호수아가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성전 재건을 시작하기, 어, 다시 한번, 어, 성전 재건을 시작합니다. 그렇게 이제 삼 개월이 지났을 때에 하나님이 학개를 통해서 다시 한번, 그러니까 학개서 전체를 보면 세 번째 메시지라고 할 수 있죠. 세 번째 메시지를 주시는데 제사장들에게 율법에 관해 두 가지 질문을 던지면서 거룩함은 쉽게 전염되지 않지만 부정함은 쉽게 전염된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 신앙적으로 올바르게 사는 거는 참 어려운 일이지만 죄짓기는 너무나 쉽다는 거예요. 한 명의 죄가 지으면 다 여러 명이 더 그냥 다 죄가 전염병처럼 퍼져버리는 그런 일들이 벌어진다는 거죠. 생전, 성전 재건에 나선 백성의 마음 상태가 거룩하지 않다는 점을 드러내시면서 그들의 마음의 우선순위가 잘못되었기에 모든 수고와 재물도 하나님 보시기에 부정하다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불순종으로 인해 모든 것이 부족할 수밖에 없었던 현실을 한 번 더 지적합니다. 그러나 성전의 기초를 놓은 오늘을 놀라운 전환점으로 선언하시면서 복 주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그들의 순종이 하나님의 복을 새롭게 받는 시작점이 된 것이라고 할 수 있죠. 하나님은 세상 나라의 보좌를 엎고 권력을 무너뜨리는 그날에 스룹바벨을 인장반지로 삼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이는 스룹바벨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 공동체를 이끄는 일을 이어가실 것이며 그를 권위와 소유권을 드러내는 도구로 쓰시겠다는 놀라운 약속을 합니다. 여기서 인장반지란 뭐냐면 아주 쉽게 얘기하면 왕이, 그러니까 옥새예요. 옛날에는 고대시대 때 이렇게 반지가 어, 반지를 이렇게 도장, 그러니까 왕이 가지고 있는 이게 그 도장이 있었거든요. 거기, 거기서 인장을 그걸로 탁 찍으면 그게 왕명이기 때문에 어, 그걸 절대로 어겨서는 안 되고 꼭 해야 하는 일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스룹바벨을 그 인장 반지로 쓰겠다라고 얘기하면서 어, 다시금 저 성전재건에 힘을 내라라고 어, 학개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거룩하신 분이기에 우리에게도 거룩함을 요구하시며 마음을 돌이켜 새롭게 순종하는 오늘부터 새로운 복을 시작하겠다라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인장반지처럼 하나님의 권세와 영광을 드러내는 삶 그 자체라고 할 수 있겠죠. 지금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하며 순종을 다짐해야 할 일은 여러분 뭐 어떤 것이 있을까요? 때때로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지치고 힘들 때도 있습니다. 맞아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이 이삭교회, 아, 어떻게 해야지 부흥할 수 있지? 어떻게 해야 우리 교회가 좀 더 하나님의 사역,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지? 참 고민이 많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에 보여지는 성과들이 참 없다 보니 힘이 없을 때가, 힘이 안 날 때가 사실 또 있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지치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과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우리가 끝까지 인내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사명들을 잘 감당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하나님의 복 주시는 놀라운 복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분명 지난주 우리에게 말씀하셨잖아요. 아마 수요일이, 오늘 수요일쯤 되면 아, 지난 주일날 뭔 말씀하셨지? 기억도 안 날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상기시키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과거에 매이지 않고 오늘 순종함으로 새롭게 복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교회와 지도자들이 세상 권세가 아닌 하나님의 권위로 세상을 거룩하게 섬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지켜주시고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사랑의 놀라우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우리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함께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복된 하루 되세요.